상하이 종합지수는 영 점 사칠 퍼센트 하락한 삼천오백이십 점 칠일 포인트로, 선전성분지수는 영 점 구 퍼센트 하락한 만 사천오백칠십구 점 일칠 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중국 증시가 하루 만에 다시 하락 반전했습니다. 미중 정상 간의 화상회담 이후 관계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면서 주식시장은 하락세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에 따라 장 초반부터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출회되었습니다. 중국 첨단 반도체 산업 성장을 위해 글로벌 디램 시장 이 위 기업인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우시공장에 극자외선 장비를 들여올 예정이었지만 미국의 반대로 인해 무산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 반도체 산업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무산되며 아이티 장비를 포함한 반도체 기업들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더불어 부채 상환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국 헝다그룹이 보유한 중국판 넷플릭스 헝텐 네트워크 홀딩스 지분 전량을 시세보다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수준에 매각하면서 팔십오억 홍콩달러의 손해를 보게 되면서 헝다 주식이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두드러지면서 특히 백주 주도주인 귀주모태주, 오량액 등과 해천미업, 안기효모 등 식음료 기업들이 증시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태양광 패널에 대한 추가 관세 세율 부과 제도를 폐지할 방침이라고 밝히면서 진고파워테크와 산동금정테크놀로지 등 일부 태양광 발전 설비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총 삼백구십이억 위안의 기관성 매물이 전자부품, 소프트웨어, 제약 등 업종 순으로 출회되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상하이 시장에서는 삼십삼억 위안, 선전 시장에서는 십일억 위안 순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서장주봉공업이 아르헨티나 정부와 염호 자원개발 프로젝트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투자 협약 체결로 인해 동사는 아르헨티나에서 십칠억 달러 규모의 두 개 염호개발 프로젝트에 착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금일 동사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에프디에이는 절강화해제약의 천난 원료약 생산기지에 대한 수입 금지령을 해제했습니다. 이에 동사의 천난 생산기지에서 생산되는 원료약 및 해당 원료약을 사용해 만들어지는 상품 등의 수출이 정상화될 것이며 미국 시장 판매가 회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금일 소폭 하락했습니다. 상해 대중공공사업이 알리바바를 투자자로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동사와 자회사인 다중주싱이 추진 중인 사업에 알리바바는 사천만 위안을 투자할 예정이며 다중주싱의 십 퍼센트 지분을 보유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 알리바바를 투자자로 맞이하면서 금일 동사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